하늘아, 그 내가 준비한 키링인데 너가 아, 이거 어떻게 전달해야 되지? 너를 닮아야
뭐야? 왜 이렇게 놀래? 나 몰래 뭐 하고 있었어?
아니, 전혀. 응?
뭐야? 그나저나 쌤이 이번 동아리 발표 주제 정하라고 하셨는데 뭐 할까?
아, 그거 저번에 배웠던 배출량이랑 흡수량 계산하는 거 어때?
순 배출량 말하는 거지? 근데 그거 단순 계산 아니야?
아, 단순 계산은 맞긴 한데 선생님이 그게 전부는 아니래.
그게 전부가 아니면 또 뭐가 있는데?
음, 탄소 중립 달성을 위한 구체적 목표 설정이 가능해서 정량적으로 알아보는 게 중요하다던데.
그거 괜찮은데? 그럼 쌤이 공유해준 자료 한번 볼까?
좋아. 우리 까먹을 수도 있으니까 여기서 알아보고 가자.
그래.
자료 어딨어?
여기 있지. 배출 개수를 확인해봤네.
맞아. 배출 개수 확인한 다음에 이산화탄소 배출량까지 구해봤어.
지난 시간에 국립산림과학원에서 연구한 자료 중에 수종별 흡수 개수를 구하는 방법을 이용해서
수종별 이산화탄소 흡수량도 구해봤고 마지막에는 순 배출량까지 알아봤어.
오, 맞아. 흡수량이랑 순배출량도 구했었지? 자료 보니까 생각난 건데 이번 우리 동아리 발표 주제를 에너지 절약과 탄소 중립으로 하는 거 어때?
그건 조금 어려운 주제.
빨리 좋다고 말해.
조, 좋아.
<laughs> 좋았어. 그럼 주제는 정해졌고 쌤한테 말씀드린다.
알겠어.
<laughs> 음.
아, 근데 진짜 어려운데.
아, 할 수 있어. 야, 강지호, 안 들어가고 뭐해?
아, 하늘아.
뭐 보는데?
아, <laughs> 어제 정한 주제. 선생님한테 허락을 맡았는데 그냥 뭐 해야 될지 생각 중.
오, 역시 제이. 아, 맞다. 그 지난 수업 시간에 루카앱을 이용해서 우리 학교에 어떤 나무가 있었는지 알아봤었잖아. 일단 우리 학교에 어떤 나무가 있는지 확인을 해보는 거야.
아, 탄소 중립? 오케이, 좋아.
봐봐. 우선 우리 학교에 소나무랑 상수리나무가 있네.
그러면 소나무랑 상수리 나무를 이용해서 흡수량, 배출량, 순 배출량까지 한번 구해볼까?
오, 좋았어! 가자, 가자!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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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오, 똑똑한데!
생각보다 식이 복잡한데 이거 어떻게 계산하지?
이 형님 좀 도와줄까?
오, 지우 형님 한 번만 도와주라.
그럼 우선 태블릿에 적으면서 한번 해보자.
뭐부터 정리하지?
음, 우리 학교 전력 사용량이랑 배출 계수를 적어야 될 것 같은데 우리 학교 전력 사용량이 어떻게 되지?
그건 내가 핸드폰에 저장해놨지. 봐봐. 선생님이 지난 시간에 한전의 파워플래너 어플을 통해 알려주신 내용이야.
아, 그러면 우선 전력량을 좀 적고
응?
그 다음에 배출 계수도 적고.
음.
어.
맞지?
어.
음.
얘들아 뭐해?
쌤, 안녕하세요. <laughs>
선생님 안녕하세요.
음, 안녕.
아니, 저희 동아리에서 쓸 자료 구하고 있었어요.
음, 어디 보자. 배출량, 흡수량, 순 배출량을 구하고 있었구나.
맞아요. 근데 너무 어려워요, 쌤. 같이 구해주세요.
그래. 자, 좋아. 그럼 우선 이 두 개를 곱하면 우리 학교에서 전기 사용으로 인한 배출량을 알 수 있을 거야. 그리고 또,
아, 그 다음에 흡수량 구해야 되죠?
어? 지우가 잘하고 있구나. 맞아. 이번에는 우리 학교에 있는 상수리 나무와 소나무의 흡수량을 적어야 해.
오, 말하지 않아도 잘하는데. <laughs>
자, 나무 한 그루의 평균 성장량과 어디 보자. 탄소 흡수 계수를 적어야 해.
아, 그러면 상수리 나무부터.
그리고 여기에 십이분의 사십사를 곱해야 해.
아, 그거 다 했어요.
응?
오, 완전 멋져? <laughs>
좋아. 그럼 이번에 소나무도 입력해보자.
소나무
자, 이제 진짜 마지막이야. 배출량에서 흡수량을 빼면 순 배출량을 구할 수 있을 거야.
순배출량.
쌤 덕분에 완전 빠르게 끝낼 수 있었어요. 감사해요, 쌤.
뭐 이 정도는 해줄 수 있지 뭐. 쌤 일 있어서 가봐야 되니까 너무 늦게 들어가지 마. 알았지?
네, 선생님 감사해요.
응, 내일 보자.
감사해요, 쌤.
빨리 끝났다.
그러게.
자, 여기.
자, 이제 순 배출량 확인해 볼까? 헉! 이게, 이게 우리 학교 순 배출량이야?
아, 그러게 많이 높네.
아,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탄소를 많이 배출하고 있었네.
아니, 지금부터라도 많이 줄여나가면 될 거야.
맞아. 우리는 환경 동아리니까 어, 줄여나가는 것부터 하면 괜찮을 거야.
그럼 우리 과학실 가서 발표 자료 만들어 볼까?
좋아. 선생님한테 빨리 허락받으러 가자. 가자, 가자.
어?
빨리, 빨리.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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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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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가자, 가자, 가자.
아, 야. 아, 야, 야, 자, 야, 잠깐만. 야. 아, 불.
맞다.
어, 불?
가자. <laughs> 내가 진짜 정신이 없다. <laughs>
어? 과학실에 누가 있나? 불이 다 켜져 있네.
아, 애들이 안 끄고 갔나 봐.
누군지 잡히기만 해봐. 가만 안 둬.
아, 진정해. 우리가 나갈 때 끄고 가면 되지.
그래도
빨리 만들자.
동아리 발표 자료를 만들어야 되는데 제목을 뭘로 하지?
음,
음... 어, 탄소 중립 다가가기. 어때?
음, 좋은데? 그럼 내용은 뭘로 하게?
음, 순 배출량을 왜 줄여야 하는지 설명하고 학교에서 우리가 에너지를 절감할 수 있는 방법도 적어보는 거야.
음, 좋은 것 같아.
아까 태블릿으로 순 배출량 구하면서 흡수량, 배출량, 순 배출량 공식은 확인했고, 그럼 이제 남은 거는 배출량을 줄이기 위한 실천 방법인데 혹시 생각나는 거 있어?
음, 지금 바로 생각나는 거는 불 끄기, 에어컨 끄기 뭐 이 정도인데. 아, 스마트 플러그 사용.
스마트 플러그?
어.
그게 뭔데?
이게 스마트폰 앱이나 음성 명령으로 연결되어 있는 전자기기의 전원을 껐다 켰다 할 수 있는 건데, 이게 중요한 게 실시간으로 전력 사용량을 알 수 있어서 에너지 절약에 도움이 돼.
오, 그런 게 있었어? 그거 괜찮은데? 음, 그리고 불 끄기뿐만 아니라 불필요한 전열기구나 대기 전력도 차단해야 돼. 그리고 우리가 안 쓰는 교실의 티비나 전등도 다 꺼야 돼. <laughs>
아, 나도 지금 생각났는데 에어컨을 켜야 되면 어, 중앙 제어를 통해 설정 온도를 올리자고 선생님께 건의를 드리는 거야.
그거 좋은 생각인데? 어, 우리 이러니까 뭔가 환경 홍보대사 같다. <laughs>
<laughs> 그러면 우리 지금까지 나온 걸 토대로 해서 탄소 중립 다가가기 포스터 한번 만들어 볼까?
그래. 보자. 순배출량.
대한민국 탄소 중립 흐름 속에
음, 아무래도 우리가 이거 지켜야 되는 것들 있잖아. 응. 어.
이 정도면 되겠지?
훌륭해, 훌륭해. 우리 발표만 잘하면 환경부 장관상도 받겠는데? <laughs> 만약에 상 받으면 상금은 오 대 오로 나눌까?
진짜? 누가 오는데?
됐고, 우리 발표 자료는 여기다 두고 이제 그만 집에 가자.
아니, 진짜 누가 온대.
아, 잘 생각해봐 한번. 누가 오겠어.
하늘아, 불 끄고 나와.
가자.
하늘아. 아니, 나 되게 가벼운 마음으로 동아리 들어왔는데 이제는 아닌 것 같아.
응? 그럼 뭐가 어떻게 변한 건데?
아니, 같이 발표 준비해보니까 환경 문제가 가볍지가 않은 것 같은. 나 이제 환경 문제 좀 진지하게 생각해보려고.
음, 그럼 다음 발표 주제는 분리수거로 하자.
아, 아, 야, 분리수거? 야, 아직 탄소도 안 끝났는데 분리수거를 하면 어떡해.
일단 해보자.
아, 야, 야!